헤, 여러분 안녕하세요. 황금색호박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케이, 문소리. 자, 오늘은 제가 어, 하도 클래시로얄 방송만 하는 것 같아서 조금 색다르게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마왕용사 키우기, 마왕보다 더 사악한 용사 키우기라고 돼 있는데 어, 여기 게임 시작이 굉장히 특이하네요. B급을 넘어선 C급 키우기 게임, 유치하고 창피한 게임 스토리, 지루하고 단순한 게임 플레이, 엉, 어설프고 엉망진창한 게임 밸런스, 시도 때도 없이 출력되는 게임 광고. 정말 솔직하신 분이네. 바로 한번 게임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좋아. 게임 만드니, 어? 지금 밖에서 뭐라 떠들어대는데, 여러분 잠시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가다가다 뿅! 오케이. 자, 게임 시작! 마왕용사. 도봉산에는 마왕이 살고 있었다. 크. 도봉산이 왜, 도봉산이요? 마왕은 집과 보물이 많다. 부자다. 하. 크. 그리고 부하들과 친구도 짱 많다. 크. 와, 진짜 부럽다. 나는 용사다. 돈도 없고 친구도 없다. 크. 어? 나다. 저 돈 굉장히 부족, 없거든요. 그래서 결정했다. 망을 없애고 내가 망이 되러. 그, 에. 지난번에 알려주도록 하겠음. 좌측 아래 전투 시작 버튼 누르셈. 빨리 누르셈. 현기증 나세요. 어? 마왕과 부하들을 패야 됨. 그 서둘러서 패고 현명하게 패고. 어, 어, 알았어. 알겠어. 굉장히 성급한 친구만. 어머니! <clears throat> 이것도 성대모사가 나일 거야. 어머니, 아들 잠시 나갔다 올게요. 저녁은 죄송하지만 먼저 드시도록 해요. 아들, 무슨 일이 있는 거니? 저녁 먹고 나가지. 급한 일이니? 용사가 쳐들어왔다고 하네요. 이 녀석 혼내주러 갔다 와야 할 것 같아요. 금방 다녀올게요. 우리 아들, 너무 무리하지 마. 그리고 저녁은 우리 아들이 제일 좋아하는 지, 젤리찌개. 음. 동족을 먹는구만. 전투 시작. 간단하게 전투법을 알려주겠음. 아무 것이나 터치. 어, 알겠습니다.
이게 미사일이야? 야, 근데 너무 불쌍하다, 쟤. 아니야! 나는 그런 피눈물이 있는 사람이 아니다. 지금부터. 마왕보다 더 사악한 용사다. 보스 등장? 네가 보스야? 오! 어, 잠깐만. 꽤 버틴다. 뭐야, 이거. 오! 별거 없는데요? 오케이, 들어가고. 미안해, 엄마. 엄마가 해준 젤리찌개 먹고 싶었는데. 다음에도 엄마 아들로 태어날래. 끼기, 엄청 약이기. 다른 적을 패고 싶으면 시작 버튼 누르세요. 쉬고 싶으면 종료 버튼 누르세요. 누르세요. 그. 어, 오케이. 오케이. 무기상점. 패자, 부수자, 때리자. 번개? 드디어 의사가 되었어. 아픈 사람은 치료해줄 거야. 그 누구도 고통받지 않게 할 거야. 님이 미사일 발사될 때 같이 발사해서 적을 느리게 하는 느림이심? 아니심? 맞으심? 네, 맞습니다. 근데 누구, 어, 오케이. 정말 사악한데요? 정말 사악한데요? 전투 시작. 혹시 제작자님이 라바님처럼 마음이 안 좋으실지 몰라. 잠시만. 좀 센 것 같은데, 이거. 타나, 퍼져서 나가! 아, 이거 칼날이 또 있구만. 에! 람! 안돼, 번개가! 번개! 와, 너무 어렵다. 패배를 인정 못하겠어. 아니야! 나는 광고 따위 보지 않는다. 제가 소개팅이 처음이라서 많이 부끄럽고 쑥스러워요. 어머, 우리 박쥐씨 너무 귀여우세요. 저는, 어... 아, 오케이. 두 번째 상대는 박씨, 박쥐인 것 같은데, 본의 아니게 더, 전투 시작했네. 아, 또 세 갈래에서 나와! 이유가 뭐니? 바닥에 놓고 할게요.
이, 보이냐? 이 연타 속도? 눈부시지? 아, 미안해. 아, 진짜로. 아, 내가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하지만, 솔로가 커플에 대한 분노는 이루 말할 수 없는데. 안 돼, 질 것 같아. 아, 제발. 아, 제발. 안 돼. 아, 진짜 우리 반의 남, 우리 반에 인기 많은 남자애 같다. 아. 아, 이렇게 돈, 돈을 벌어야겠네요. 일단 돈을 좀 얻겠습니다. 어, 뭐야? 저기요. 본의 아니게 광고 하나 하네요. 죄송합니다. 오케이. 자, 코인이, 아, 백이십팔 원씩. 야, 진작 이렇게 할걸. 한 번 더 올리겠습니다. 이것도 바닥에다 두고 해야겠다. 오케이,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화 상점, 스킬 상점, 모비 상점, 무료 버프. 시작! 패주겠다, 커플 자식. 건너뛰어! 저런 더러운 말 듣고 싶지 않아. 오! 아! 이것이 바로 솔로에 대한 분노다. 아, 제발 앞으로 오지마! 불쾌해. 나와 다가가, 나와 같이 대적하려고 하지 마라. 어? 어, 뭐야? 아! 내가 다시 왔다. 죽어라. 하... 아, 개불편하네 진짜. 아, 어쩌라고, 이씨. 역시 이게 커플의 힘인가? 어?
페이크다 이 병신들아 아닌가? 낚였구만. 자, 그러면 일단 코인 좀 벌어올게요. 헷! 자, 이제 돈을 좀 모아서 무기 강화했으니까 한번 패자, 부수자 때리러 가봅시다. 번개 자식. 아주 번개한테 찌릿찌릿한 맛을 보여주지. 하, 와, 애들이 오지를 못하는데요? 와, 확실히 업그레이드에 힘이 있네. 어, 다 일로와. 다 일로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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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아파. 이렇게도 이기겠다, 야. 훌룰룰룰룰룰. 아, 뭐, 보스가 그냥 녹죠. 아, 진작 이럴걸. 오케이, 죽이고. 어, 의사의 힘이 끝났구나. 오케이. 맷집이 레구스. 와, 저런 말도 할 줄 아네. 썩 먹어야겠구만요. 뭔지 모르겠지만 업그레이드를 겁나 많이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코인을 좀 많이 얻고 좀 업그레이드 한 다음에 갈게요. 시작! 어! 호박아! 호, 호박아! 호박아! 안 돼! <laughs> 어, 근데 얘 빨라. 아, 할 수 없다. 동족이라지만. 어, 잠시만. 얘, 근데 얘 왜 이렇게 세? 아, 역시 자신과의 싸움이 가장 어려운 부, 어려운 그런 부분인가. 아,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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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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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오, 오, 아, 아, 역시 자신과의 싸움이 가장 힘겨운 법이군. 좋았어. 내가 보살펴줄게. 용사가 아닌 황금색 호박이가 보살펴줄게. 아, 뭐야. 오케이. 휴. 정말 힘겨웠던 자신과의 싸움이었습니다. 그럼 돈 좀 벌어올게요. 안녕. 자, 그럼 또 한번 스킬 강화, 아, 스킬 전투 한번 볼게요. 패자 부수자 때리러 가자. 이제 다소 개그입니다. 슬프고 힘든 몬스터들과 사람들에게 웃음과 희망을 줄 거야. 님이 미사일 발사할 때 같이 발사돼서 적을 아프게 하면 조금 아프이심? 아니심? 맞으심?
만년지 누구시죠? 혹시 속상해서 웃음이 필요하신 분일까요? 제가 웃음을 선물해드릴게요. 선물은 내가 그냥 내 스킬이 되는 게 최고의 선물이야. 일단 너를 패게. 내가 내 스킬이 될 때 웃겠어. 아, 오케이. 후들겨 패면 되는 거구만. 롤롤롤롤. 어, 잠시만, 센데? 클릭 속도를 빠르게. 빠른 연타가 필요합니다. 가까이 오면 칼날 맞고 죽을 테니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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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개그맨이 이렇게 강했던 거야? 개그맨이 이렇게 강했던 거야? 이야, 세다. 어우. 그러면 돈 조금만 더 벌고 올게요. 이번엔 진짜 이긴다. 간다! 아샤라라라라라라 어저거 저저거 니쇼 달랑 됐고 죽을 준비나 해라. 오! 와, 간지. 홀롤롤롤롤롤. 트리플 샷이 바로 이런 거지. 야, 그래. 옆에 삐져나가는 놈도 없고 좋구만. 무난하게 깔 것 같죠? 오, 필살기. 방금 필살기 같은 게 나왔죠? 음! 네가 내 상대가 될 것 같아? 들어가, 자식아. 좋았어요. 아무튼 일단 여기까지 왔고, 어, 구독과 좋아요는 자유, 악플 금지는 필수. 그러면 오늘은 안녕히 계세요. 캐릭터 나갔다.